12번 문제 같이 볼게. 다항식을 간단히 했을 때 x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을 구하는 문제. 분수 모양에서 간단이라는 거는 뭐지? 일단 분모를 통분해야 된다. 분모가 5하고 2니까 최소 공배수 10으로 통분을 할게. 그러면 첫 번째 분수는 분모에 2를 곱하잖아. 그럼 분자에도 2를 곱할 건데 꼭 괄호 해주고 곱하기 2 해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수는 5를 곱할 거지. 5. 마찬가지로 괄호 해주고 곱하기 5. 그러면 첫 번째 분수는 분모가 5, 2, 10, 10분의 자, 곱하기 2 뒤에 곱해져 있어도 하나씩 하나씩 분배 법칙 해야 돼. 7x 곱하기 2는 14x, 마이너스 4 곱하기 2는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아직은 마이너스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분수는 2, 5, 10분의 여기도 뒤에 곱하기 5가 있지만 분배 법칙 하나하나 해줘야 되지? 3x 곱하기 5, 3, 5, 15x 플러스 2 곱하기 5 플러스 10. 자, 이제는 분모가 10으로 똑같아졌지? 10분의 앞에서부터 그대로 쓰면 14x 빼기 8. 그 다음에 여기 요 마이너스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분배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15x 마이너스 10 요렇게 돼. 그래서 마이너스 어떻게 한 거야? 마이너스 15x 마이너스 10. 정리 10분의 동류항끼리만 계산. 14x 빼기 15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18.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찢어서 쓸 수 있지. 10분의 마이너스 x, 10분의 마이너스 18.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여기서 바로 보면 또 좋아. x의 계수가 얼마야? 10분의 마이너스 1. 이게 잘 안 되면 이렇게 쓸게. 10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0분의 18 이렇게 써도 돼. X의 계수, x에 곱해져 있는 숫자 마이너스 10분의 1. 상수항 얼마? 마이너스 10분의 18. 둘을 더하래. 이걸 이렇게 더하라는 얘기지. 음수 음수 더하면 뭐야? 음수지. 마이너스 10분의 19다. 답은 마이너스 10분의 19. 13번도 마찬가지야. 계산만 잘 해주면 되지. 첫 번째 식은 분모 분자에 얼마 곱해주면 돼? 3. 여기도 곱하기 3. 여기는 곱하기 5. 여기도 통째로 곱하기 5. 첫 번째 분수는 3, 5, 15, 15분의 3을 분배 법칙을 해야지. 하나씩 하나씩. 3, 4, 12x 더하기 9y 빼기 15분의 5 곱하면 얼마? 5x 마이너스 10y. 분모 똑같지? 15분의 앞에서부터 쭉 쓸게. 12x 더하기 9y. 자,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 하나씩 하나씩 분배 법칙. 그럼 마이너스 5x. 끝까지 분배 법칙 잘해야 돼. 플러스 10y. 그 다음에 15분의 분자 동류항끼리 계산. 12x 빼기 5x 얼마? 7x. 9y 더하기 10y는 플러스 19y. X의 계수 얼마? X의 계수는 15분의 7. X의 계수 어딨어? 15분의 7. X의 계수는 A지? A가 15분의 7. Y의 계수는 뭐야? Y의 계수 15분의 19지. 15분의 19. Y의 계수 B는 15분의 19. 그럼 45a 마이너스 15b. 45a가 뭐야? 그럼 45 곱하기 a가 뭐다? 15분의 7이다. 빼기 15 곱하기 b는 뭐야? 15분의 19. 계산해주면 돼. 45 곱하기 15분의 7 약분하면 이렇게 되지? 그럼 21 빼기 약분해서 19. 21 빼기 19는 얼마? 2. 정답은 2번. 넘겨서 20번 문제 같이 해볼게. 여기서는 2분의 6x 빼기 1은 분수고 뒤에는 소수가 있지만 요 10분의 0.2는 10분의 2잖아. 10분의 2는 5분의 1이지. 그러면 이렇게도 쓸 수 있지. 아래다가 쓸게. 2분의 6x 빼기 1 빼기 10분의 2는 5분의 1이지. 5분의 1 x 더하기 3 이렇게. 그러면 우선은 요거 분배 법칙을 좀 할게. 2분의 6x 빼기 1 마이너스 5분의 1x 마이너스 5분의 3. 지금 동류항이 보일 거야. 동류항은 x랑 상수항이 있지. x의 항, 상수항. X의 항은 요렇게 요렇게. 우선은 2분의 6x 빼기 1은 2분의 6x는 3x지. 3x 그리고 여기 빼기 2분의 1 보이지? 빼기 2분의 1 빼기 5분의 1x 빼기 5분의 3. 그러면 우선 동류항끼리 계산 3x 빼기 5분의 1x는 얼마? 5분의 14x. 이게 바로 돼야 되는데 이게 바로 안 되면 좀 곤란한데 아무튼 3x는 5분의 15x 빼기 5분의 1x. 뒤에 여기 2분의 1x 마이너스 5분의 3 여기도 좀 10으로 바꿀게. 마이너스 10분의 5 마이너스 10분의 6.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 마이너스 10분의 5고 마이너스 5분의 3이 마이너스 10분의 6이야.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 그럼 얘는 얼마? 5분의 14x. 얘는 얼마? 마이너스 10분의 11. 답은 1번에 있다. 그 다음에 21번. 21번은 우선 네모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네모 구하려면. 뭘 생각하라 그래서 쉽게 2 더하기 네모가 5다. 네모 어떻게 구한다? 네모는 5 빼기 2다. 마찬가지야. 여기서 네모 어떻게 구해? 네모는 2분의 7x 빼기 1에서 3분의 2x 빼기 5를 뺀다. 그 다음 통분해주면 되지. 통분. 6으로 통분하면 되겠다. 6분의 지금 분모 분자에 3을 곱하면 되겠지? 곱하기 3, 여기 곱하기 3. 그럼 얼마야? 21x 빼기 3 빼기 6분의 여기는 얼마 곱해? 2씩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분배 법칙 해서 4x 마이너스 10. 그럼 얘는 뭐야? 6분의 21x 빼기 3 빼기 4x 더하기 10 6분의 17x 더하기 7. 답은 5번에 있다. 22번도 네모 어떻게 구해? 쉽게 생각하라 그랬지? 5 빼기 네모는 2다. 네모 어떻게 구해? 네모는 5 빼기 2로 구한다. 여기가 3이 되려면 5 빼기 2니까. 여기 네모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6. 네모는 여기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지. 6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3 빼기 2분의 x 빼기 5. 이제 통분해서 잘 계산해봐. 23번도 식을 좀 세워보자. X에 관한 어떤 1차식에서 얘를 빼야 되는데 잘못해서 더했더니 얘가 됐대. 얘를 더했더니. 어떤 1차식을 네모라고 해보자. 네모에서 2분의 1-x를 더했더니 4분의 3x-2가 됐다. 일단 이렇게 식을 세워야 되겠지. 그럼 네모 어떻게 구해? 네모는 어디서 어디 뺀다? 네모는 4분의 3x 빼기 2에서 2분의 1-x를 빼야 되겠지. 그 다음에 바르게 계산하래. 바르게. 그럼 바르게 계산하면 어떻게 돼? 어떤 1차식에서 얘를 또 빼야 되겠네. 즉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거는 얘를 구하지. 여기를 구하고 나서 이 어떤 식에서 어떤 1차식에서 2분의 1 빼기 x를 뺀 요게 바로 답이 될 거야. 순서대로 잘 계산해봐. 여기도 통분 잘 하고. 24번도 비슷한 유형. 어떤 x에 대한 1차식. 1차식에서 4x 빼기 3을 더해야 되는데 뺐더니 얘가 되었다. 그럼 처음 식에서 4x 빼기 3을 더해서 옳게 계산한 식. 우선은 어떤 1차식 모르지. 네모라고 할게. 자, 네모에서 4x 빼기 3을 더해야 되는데 뺐대. 4x 빼기 3을 뺐대. 이거 뺄 때 어떻게 빼야 돼? 괄호하고 뺐더니 11x 더하기 5가 됐다. 그럼 네모 이제 어떻게 구해? 요 네모. 네모는 11x 더하기 5에서 4x 빼기 3을 어떻게 더한다. 그럼 네모 구할 수 있겠지? 네모 바로 나온다. 11x 더하기 4x는 15x, 5 빼기 3은 더하기 2. 그럼 처음 식에서 4x 빼기 3을 더하래. 그럼 처음 식이라는 거는 그 어떤 식이라는 거지. 요 1차식. 그러면 15x 더하기 2에서 4x 빼기 3을 더해라. 더하면 19x 빼기 1. 정답은 4번.
25번도 보면 1차식에서 1차식 2분의 x에서 어떤 식을 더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뺐대. 어떤 식을 뺐더니 얘가 됐대. 어떻게 식을 세워? 2분의 x에서 어떤 식을 뺐더니 6분의 x 빼기 2가 됐다. 그럼 어떤 식 어떻게, 어떤 식? 어디서 어디 빼야 돼? 뭐 생각하라 그랬지? 5 빼기 네모가 예를 들어 2야. 네모 어떻게 구해? 네모는 3이지. 네모 3 어떻게 구해? 5 빼기 2로 구하지. 그럼 어디서 어디 빼야 돼? 2분의 x 빼기 6분의 x 빼기 2. 이렇게 계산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구하고 나서 바르게 계산까지 해줘야 돼.